오늘은 제가 두부를 데리고 멀리 여행을 갈 건데요. 오늘 곤지암 리조트를 갈 건데, 곤지암 리조트는 보통 스키장 때문에 겨울에 많이 갔잖아요. 근데 그 곤지암 리조트에 스파가, 패밀리 스파라고 이렇게 큰, 꽤 큰 수영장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중단이 되었다가 이번에 풀렸다고 해서 이제 그 스파도 갈 겸 이제 곤지암 리조트를 예약했습니다. 아니, 곤지암 리조트 알차게 즐기는 법도 같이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빵!
오늘 하이패스 쓸 일이 없다? 그래도
입구로 진입하세요. 첫 번째 오른쪽.
오! 자, 비행기 손 좀 치워주시겠어요?
예, 예.
여기 간식 창고 입성. 이것도 슈가프리. 이게 뭐였지? 진사골국수랑 육, 육할, 그다음에 소고기 육전 반 접시.
입에 많길래.
와, 비 오는 날 먹기 너무 좋다. 곤지암 리조또. 어, 두부 살려줘. 오늘 운전해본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좋네요. 비싼 차는 비싼 값을 한 핸들이 두껍고요.
예.
그다음에 굉장히 페달, 페달도 그렇고 부드럽습니다.
그렇죠.
근데 터치 반응 속도도 되게 좋고요.
예.
되게 생각보다 엄청 빠르고.
예, 그리고 생각보다 넓다고 하셨죠.
운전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여유롭고 legroom도 그렇고.
예, 흰색이 참 이쁘다고 하셨죠.
흰색이 너무 상임 씨한테 딱 어울립니다.
혹시 제가요, 이거 비싼 건 아닌데 엄마 아버지 드리라고 샀거든요. 이거 엄마 아빠 드리면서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정욱 씨가 주세요.
응. 네, 알겠습니다.
에?
예.
꼭?
예,
그래, 내가 줬다고 하지 말아요. 자,
역시 여기가 제일 좋아.
원 화장실, 거실, 육 인용 테이블, 부엌, 그리고 여기는 온돌방이에요. 온돌방. 더블이랑 싱글이고요.
아버지, 아버지.
너무너무 좋아요.
감자스프. 짬뽕 내가 일부러 마일드 맛으로 샀어. 응, 매운맛이 있고 마일드가 있었는데 파스타랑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가니쉬랑 감바스. 자, 여기 실내 수영장이 있고요. 이쪽 뒤로 야외 수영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 끝에 일 점 이 미터짜리 엄청 큰 수영장이 있어서 수영 물안경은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뭐하냐?
보글보글.
뭐야?
저걸 어떻게 찾아? 말이 돼. 빵 구울 거예요. 얼어붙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걸 굽지 마세요. 이렇게 눌러붙으니까. 이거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피세요. 자, 지금 다 벌써 사 분, 이거 조리한 지 사 분밖에 안 됐어. 이거 좀 스프 좀 섞어 드셔야 되고.
네, 알았어.
와.
알겠습니다.
어, good, good.
나 이 가방 진짜 잘 산 것 같아.
왜 이렇게 잘 들고 다녀?
그지? 아니 이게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쬐깐한데 선글라스 들어가.
뭔데, 이거?
이거. 근데 이게 반짝반짝거린다.
음, 약간 벨벳 같아.
예쁘지? 근데 엄청 시원해 소재가. 아이고, 저 차 들어오시는 거야?
저쪽으로 들어오네.